안녕하세요. 미용을 알려주는 남자입니다. 여러분들이 인턴 때 가장 궁금한 사항이죠. 내가 과연 디자이너 타이틀을 언제 달면 적당할까? 대다수는 절대 아니겠지만 일부 나이 있으신 분이나 젊은 분들도 마찬가지로 어떤 디자이너가 되었냐 보다는 지금 다른 사람보다 내가 느린 것은 아닐까 하며 얼마나 늦지 않은 시기에 디자이너가 되겠냐를 더 중요시하는 경향이 많은 것 같아요. 제가 몇 분 정도의 인턴분들과 디자이너 과정을 교육하고 또 같이 성장해본 느낌을 토대로 말씀을 드리면, 그 개개인의 능력치에 따라 많이 다르겠지만 2년을 기준으로 그 시점에 디자이너가 되고 싶다고 한다면 보통 자신과 같이 하는 일하는 메인 선생님 또는 프리 인턴으로서 그 매장에서 나에게 돌아오는 경험이나 기회, 시술, 또 교육의 횟수가 얼마나 충분한지 먼저 계산해 보시는 것이 좋아요. 제가 평균 매출을 1,000만 원 정도 유지했다고 쳤을 때 하루에 나오는 이제 평균 매출이 40만 원에서 한 70만 원 정도 기준으로 고객수가 이제 5명에서 10명 정도 왔다 갔다 하는데, 그 중에서도 커트가 몇 명이고 또 커트를 제외한 화학시술, 펌 염색이 얼마나 차지를 하고 있느냐, 또 그 화학시술이 얼마나 다양한 종류로 분포가 되어 있느냐, 하물며 고객 클레임은 그 선생님이 어떻게 걸리게 되며 어떻게 완만하게 또 해결하느냐까지, 이런 것들이 뒤에서 공부하며 같이 성장하는 인턴분들에게 따로 교육 듣는 것과는 외적으로 상당히 많은 영향을 끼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신의 이제 능력, 역량이나 의지, 끈기 외에도 위에서 언급했던 외부적인 요소들이 충분한지 판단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보통 쉬는 날 틈틈이 나와서 매장에서 연습을 하거나 집에서 보충 연습, 출근하는 날 2시간 정도 일찍 나와서 가발에다가 꼬박꼬박 연습을 한다는 가정하에도 2년이란 시간은 조금 빠듯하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그 빠듯하다는 제 생각은 올해죠. 2020년 기준으로 인턴이 없이 일했을 때 평균 매출 600만원에서 800만원 선, 인턴 한 명과 같이 해서 1000만원에서 1300만원 선 이상급의 매출을 하는 디자이너가 될 수 있는가라는 기준입니다. 여러분들도 오늘부터 눈치껏 자신이 속한 매장의 디자이너 선생님들의 매출은 어느 정도인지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매출 1000만원급의 디자이너가 되고 싶으면 그 1000만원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알아야 그렇게 될 수가 있고, 그렇게 되지는 못한다고 쳐도 비슷하게 되거나 아니면 조금 더 보강을 해서 매출 1,500만원, 2,000만원급의 디자이너도 될 수가 있기 때문에요. 생각하시던 것보다 고객 연령대나 성별, 기호, 모발 특징, 두상 특징 너무너무 다양한 것들이 존재를 하는데, 그것을 나중에 최대한 실수하지 않게끔 해주는 간접적인, 직접적인 경험의 기간도 충분히 많이 필요합니다. 가끔 염색에 대한 영상을 올리면 어떤 염색약을 사용했는지 물어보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요. 그 똑같은 염색약도 제 영상의 그 고객님이 아니면 전혀 다른 색이 나올 수도 있어요. 중요한 거는 그 염색약이 무엇인지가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 어떤 이유로 그 염색약을 어떻게 사용했는지 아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런 충분한 조건들 없이 시간을 보내고 디자이너라는 타이틀은 사실 그냥 달면 그만이에요. 하지만 그 다음에 가장 많이 인턴분들이 찾는 것이 외부 교육이에요. 보통 프랜차이즈나 개인샵에서도 길게도 아니고 6개월 정도, 6개월 정도 기간 안쪽에 초급 디자이너분들이 가장 많은 후회를 느끼고 갈증을 느껴 다시 자기 사비를 투자해서 교육을 많이 찾아다니는 것을 봤어요. 물론 받는 이제 월급 급여나 그 매장의 복지가 중요하지 않다고는 절대 이야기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하지만 다시 말씀드리면 하루에 내가 보고 있는 시술의 양, 그 다음에 종류, 그 시술들이 들어가기 전 사전의 이해도, 그것들을 다시 복습하는 시간들, 접하기 전에는 몰랐던 시술들에 대한 사전 예습들마저도 여러분들이 매장에서 성장하는데 필요한 것들입니다. 자, 정리해보면 여러분들이 디자이너라는 타이틀을 달기 위해서 수많은 필요한 조각들이 현재 잘 모아지고 있는 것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이 영상을 보시는 인턴분들은 내가 얼마나 빨리 디자이너가 되겠냐라는 것보다 내가 어떤 디자이너가 되겠다라는 개념에 대해서 확실히 생각 정리를 해보는 시간을 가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